2011 카페벤의 U-리그 챔피언십 경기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립니다. 고려대학교와 대불대학교 경기 한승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로는 이제 세 번째 경기가 잠시 후부터 펼쳐집니다. 고려대학교는 뭐 시즌부터 승승장구해왔던 팀이고, 대불대학교는 시즌 초반과 좀 말미가 조금 달랐던 팀이에요.
네, 대불대도 이제 상위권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이제 그쪽 강호들 만나면서 연이어 패배 그리고 무승부하면서 좀 4위로 내려앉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쉽게 갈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이제 4위까지 내려오면서 어렵게 고려대를 만나게 됐어요.
네,
고려대로는 이제 10경기 만에 이제 플레이오프, 챔피언십 이제 진출을 확정 지어가지고 이제 막판에는 이제 출전 기회가 좀 부족했던 1, 2학년 선수들을 내보내면서 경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선수들은 연세대학교와 동의대학교 경기인데, 연세대학교가 또 3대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가 또 같은 한 8강쯤에서 또 만날 수 있는 대진표이기 때문에 연고전 혹은 고연전을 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전에 선수들 몸 푸는 장면을 저희가 화면으로 한번 담아봤는데요. 오늘 경기 아마 선수들 분위기가 조금 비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양팀 선수들 스케치 장면 만나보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Deep into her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s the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I'm going down so frail and crude. Drunken disguise changes all the rules. Old loves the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이재원 넘어주지 않고 왔어요. 걸렸죠, 걸렸죠. 이재원 골! 이재원 28분 고려대학교의 골, 후반 28분 대불대학교 골 1대1. 박경진의 코너킥이 뒤쪽으로 좀 흘렀고 이재성, 이재원의 크로스
왔어요!
이제 빨리 내려가 봐야겠군요. 자, 간단히 좀 정리를 하고 다음 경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일단은 대불대가 이제 만회골을 이제 동점골을 뽑아내고 그 골을 지키지 못한 게 오늘 결정적인 패배 요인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역시 정재용이었습니다. 고려대학교 힘든 승리를 거뒀는데요. 어떤 인터뷰 내용이 나올까요? 잠시 후에 서동훈 감독 대행의 인터뷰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경기 고려대학교 1라운드 힘들게 넘겼습니다. 서동훈 감독 대행 만나서 얘기 나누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았죠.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전반전 경기 너무 잘 된 것 같은데 후반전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글쎄, 뭐 일단 뭐 외부적으로 이 뭐 비가 오고 잔디가 좀 미끄러운 상태고 하니까 선수들이 그런 어떤 외부적인 그 요소에 좀 적응을 좀 덜 좀 느슨하게 한 부분도 있고요.
네.
또 상대가 워낙 강하게 잘해줘서 우리 팀이 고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박희성 선수가 너무 좀 꽁꽁 묵힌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그 박희성 선수를 좀 2회전부터는 좀 잘 쓰기 위해서는 좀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글쎄 이제 박희성 선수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주변에 어떤 그 측면 미드필더들이 박희성 선수를 좀 원활하게 좀 이렇게 지원을 좀 원활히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좀 미스가 많았던 경기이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다음 경기가 또 어느 팀이 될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만 다음 경기 또 어떻게 준비하실런지 간단히 얘기 듣고, 그리고 고려대학교 올 시즌 챔피언십의 목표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기 듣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예.
뭐 알다시피 챔피언십이다 보니까 뭐 어느 상대 하나 저희가 뭐 만만하게 볼 상대가 없다라는 거 너무도 잘 알고 있고요.
네.
선수들 모두 시즌 뭐 올 한 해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고 있는데 시즌 마무리까지 정말 이 U-리그 왕중왕전까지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려는 어떤 각오가 되어져 있고, 오늘 좀 부진한 게 오히려 다음 경기나 앞으로 남은 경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선수들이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좀 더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준비 더 잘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암골 호랑이의 멋진 포효 계속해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승리의 수훈갑이죠. 정재용 선수 만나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자꾸 도망가세요? 가까이 오세요. 네. 두 골입니다.
네.
2대1입니다. 선제골, 결승골 다 넣어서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골 넣어서 팀이 승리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네. 좀 힘들었죠, 경기.
네.
경기 어떠셨어요? 막상 뛰어보니까.
대불대학교가 상당히 이제 압박이 좀 잘 저희한테 해가지고 제가 좀 전반전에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 후반전에서 계속 이게 잔디가 미끄럽다 보니까 저희 팀 색깔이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경기 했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 여쭤보니까 일단 미드필더하고 공격수 간에 좀 호흡적인 문제도 조금 걱정이 좀 된다라는 얘기를 좀 해주셨거든요. 보완해서 이제 2회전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네.
2회전 또 어떻게 준비하실런지 얘기 한번 들어보죠.
일단 팀 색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골 호랑이 최종 목표 뭡니까?
우승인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때까지 멋진 모습 정재영 선수와 계속해서 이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